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선고 이공일구 두 오팔칠 칠삼 판결. 사건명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 부과처분 취소. 하수도법 제육십일 조 제이 항에 따라 사업 시행자에게 부담시킬 수 있는 타 행위로 인하여 필요하게 된 공공하수도에 관한 공사에 소요되는 비용에 주민친화시설 설치 비용이 포함되는지 여부. 소극. 침익적 행정처분은 상대방의 권익을 제한하거나 상대방에게 의무를 부과하는 것이므로 헌법상 요구되는 명확성의 원칙에 따라 그 근거가 되는 행정법규를 더욱 엄격하게 해석, 적용해야 하고 행정처분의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불리한 방향으로 확대 해석이나 유추 해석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러한 법리에다가 하수도법 제육십일 조 제이 항, 제삼 항, 제사 항, 구 김포시 하수도 사용조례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육일 경기도 김포시 조례 제일육일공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 구 김포시 하수도 사용조례 제이십일 조 제일 항, 제이 항 제이 호의 규정 내용 및 체제 등에 비추어 보면 하수도법 제육십일 조 제이 항에 따라 사업 시행자에게 부담시킬 수 있는 타 행위로 인하여 필요하게 된 공공하수도에 관한 공사에 소요되는 비용에 주민친화시설 설치 비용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해석된다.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하수도법 제이 조는 하수도란 하수와 분뇨를 유출 또는 처리하기 위하여 설치되는 하수관로, 공공하수처리시설, 간이 공공하수처리시설, 하수저류시설, 분뇨처리시설, 배수설비, 개인 하수처리시설, 그 밖의 공작물, 시설의 총체를 말한다고 규정하고 제삼 호 공공하수도란 지방자치단체가 설치 또는 관리하는 하수도를 말한다. 다만 개인 하수도를 제외한다. 설치 또는 관리하는 하수도를 말한다고 규정하며 제사 호 공공하수처리시설이란 하수를 처리하여 하천, 바다, 그 밖에 공유수면에 방류하기 위하여 지방자치단체가 설치 또는 관리하는 처리시설과 이를 보완하는 시설을 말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제구 호 또한 구 김포시 하수도 사용조례는 공공하수처리시설 총사업비에 관하여 부지 매입비, 설계비, 감리비, 시공비 등 총 소요된 금액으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그런데 주민친화시설은 하수와 분뇨의 유출, 처리 등 공공하수도의 본래 기능과 무관하게 공공하수처리시설 등에 관한 부정적 이미지를 개선하고 주민들의 편익을 증진시키기 위하여 설치되는 것으로 공공하수도 또는 공공하수처리시설과 개념상 명확히 구분된다. 따라서 하수도법상 공공하수도 또는 공공하수처리시설에 주민친화시설이 포함된다고 보는 것은 문언의 통상적인 의미를 벗어나는 것으로 허용될 수 없다. 둘째, 하수도법 제육십일 조 제이 항이 규정한 원인자 부담금 제도의 취지는 타 행위로 인하여 발생할 것이 예상되는 하수 등의 유출, 처리에 필요한 공공하수도의 설치 등에 소요되는 비용에 대하여는 그 원인을 조성한 자로 하여금 이를 부담하게 하려는 데에 있다. 그런데 주민친화시설은 타 행위로 인하여 발생할 것이 예상되는 하수 등의 유출, 처리와는 관련이 없고 타 행위자가 공공하수도의 설치 등에 대한 원인을 조성한 데에서 더 나아가 주민친화시설의 설치에 대한 원인까지 제공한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그러므로 타 행위자에게 주민친화시설 설치 비용을 부담시키는 것은 하수도법 제육십일 조 제이 항의 원인자 부담금 제도의 취지에도 부합하지 않는다. 셋째, 부담금은 조세에 대한 관계에서 어디까지나 예외적으로만 인정되어야 하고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일반적 과제를 수행하는 데 부담금의 형식을 남용해서는 안 된다. 하수도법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 대하여 하수 및 분뇨를 적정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공공하수도를 설치, 관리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할 책무를 부담시키고 있는 점, 하수도법 제육십일 조 제이 항에 따른 원인자 부담금은 실질적으로 부담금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점 등을 고려하면 명문의 근거 없이 타 행위자가 부담하여야 할 공공하수도에 관한 공사에 소요되는 비용의 범위를 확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선고 이공이공 두 삼오이일구 판결. 사건명 시정명령 등 취소 청구의 소. 구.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제이십삼 조 제일 항 제오 호.
제이 항 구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삼십육 조 제일 항 별표 일의 이 제칠 호 나목에서 불공정 거래 행위의 한 유형으로 규정한 구속조건부 거래 중 거래지역 또는 거래 상대방 제한의 의미 및 이때 공정한 거래를 저해할 우려가 있는지 판단하는 방법. 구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이천십삼 년 팔월 십삼 일 법률 제일이공구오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 공정거래법이라 한다. 구 공정거래법 제이십삼 조 제일 항 제오 호 제이 항 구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이천십사 년 이월 십이일 대통령령 제이오일칠삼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삼십육 조 제일 항 별표 일의 이 제칠 호 나목에서 불공정 거래 행위의 한 유형으로 규정한 구속조건부 거래 중 거래지역 또는 거래 상대방의 제한은 상품 또는 용역을 거래함에 있어서 그 거래 상대방의 거래지역 또는 거래 상대방을 부당하게 구속하는 조건으로 거래하는 행위로서 공정한 거래를 저해할 우려가 있는 행위를 말한다. 여기에서 공정한 거래를 저해할 우려가 있는지는 해당 행위의 의도와 목적, 효과와 영향 등 구체적 태양과 거래의 형태, 상품 또는 용역의 특성, 시장 상황, 사업자 및 거래 상대방의 시장에서의 지위, 제한의 내용과 정도, 경쟁에 미치는 영향, 구 공정거래법상 위법한 목적 달성을 위한 다른 행위와 함께 또는 그 수단으로 사용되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선고 이공이이 두 삼오육칠일 판결. 사건명 임시이사 선임 처분 취소 청구의 소. 임기가 만료된 학교 법인의 구이사에게 후임 이사가 선임될 때까지 종전의 직무를 계속하여 수행할 긴급 처리권이 인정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및 위 긴급 처리권에 후임 이사 선임에 관여할 권한이 포함되는지 여부. 적극. 퇴임한 종전 이사의 긴급 처리권 유무에 따라 바로 임시이사 선임 사유의 존부가 결정되는 것인지 여부. 소극.
사립학교법 제이십오 조 제일 항 제일 호는 학교 법인이 이사의 결원을 보충하지 아니하여 학교 법인의 정상적 운영이 어렵다고 판단되는 경우 관할청이 임시이사를 선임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한편 학교 법인의 이사 임기가 만료되었더라도 적법한 후임이사의 선임이 없어 임기가 만료되지 아니한 다른 이사만으로는 정상적인 학교 법인의 활동을 할 수 없는 경우 임기가 만료된 구이사로 하여금 학교 법인의 업무를 수행하게 함이 부적당하다고 인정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민법 제육백구십일 조를 유추하여 구이사에게 후임이사가 선임될 때까지 종전의 직무를 계속하여 수행할 긴급처리권이 인정되고, 긴급처리권에는 후임이사 선임에 관여할 권한도 포함된다. 퇴임한 종전 이사에게 긴급처리권이 인정되는 경우라도 사립학교법 제이십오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정한 임시이사 선임 사유의 존재가 반드시 부정되는 것은 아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앞서 본 사립학교법 제이십오 조 제일 항 제일 호의 문언은 이사의 결원을 보충하지 않아 학교 법인의 정상적 운영이 어렵다고 판단될 것을 요건으로 하고 있을 뿐 종전 이사의 긴급처리권 유무에 따라 임시이사 선임 여부를 달리해야 한다고 정하고 있지 않다. 둘째, 위 조항이 정한 임시이사 선임 제도는 이사의 결원으로 이사회의 의사결정 기능에 장애가 생겨 학교 법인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거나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는 경우 관할청이 임시이사를 선임하게 하여 그가 임시의 위기관리자로서 학교 법인 운영을 담당하게 하는 데에 취지가 있다. 퇴임한 종전 이사에게 긴급처리권이 인정되더라도 이사회의 의사결정 기능이 유지되지 않고 조속히 회복되기를 기대하기도 어려운 사정이 있어 학교 법인의 정상적 운영이 어렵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관할청이 사립학교법 제이십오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따라 임시이사를 선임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 제도의 취지에도 합치된다. 셋째, 학교 법인은 민법상 재단 법인으로서 사적 자치의 자유와 함께 헌법상 기본권인 사립학교 운영의 자유를 가지고 있으므로 국가가 사립학교법에 따라 학교 법인의 운영에 개입함에는 비례의 원칙을 준수하여야 한다.
따라서 이사의 결원이 생겨서 남은 이사들만으로는 학교 법인의 사무를 처리할 수 없는 경우라 하더라도 퇴임한 종전 이사의 긴급 처리권을 통하여 학교 법인 스스로 이사회 기능을 유지, 회복할 수 있다면 학교 법인의 정상적 운영이 어렵다고 판단되는 경우라고 할 수 없으므로 임시이사 선임 사유가 존재한다고 보기 어렵다. 그러나 법적, 규범적 측면에서 퇴임한 종전 이사에게 긴급 처리권이 인정될지라도 실제로는 긴급 처리권이 원활하게 작동하지 않아 학교 법인의 정상적 운영이 어렵다고 판단되는 경우라면 사립학교법 제이십오조 제일 항 제일 호에 임시이사 선임 사유의 존재가 인정될 수 있다. 이와 같이 퇴임한 종전 이사의 긴급처리권 유무에 따라 바로 임시이사 선임 사유의 존부가 결정되는 것이라 할 수 없고, 종전 이사의 긴급처리권 유무는 임시이사 선임 사유가 존재하는지 판단하는 데에 고려하여야 하는 하나의 요소라고 보아야 한다.